안녕하세요. 저희 서명해 주길 또 어떻게 해서 서명을 해주게 됐어요? 꿈 얘기 한번 해주세요.
아니, 그 옆에까지 동영상까지 찍을 필요 없고.
아니 그 꿈 얘기 해주세요. 꿈, 꿈을 꾸셨다며요.
아, 아니, 저기 잘 아시는 분이, 남자분이 그 키를 주면서 자기 사무실에 어, 뭐 필요한 일이 있으면 와서 사용하라고 딱 키를 주더라고요.
꿈속에요?
어.
어, 그러셨구나.
그러니까 사, 맘대로 사용하라고.
우와, 그래서 이제 많이 이렇게 서명에 동참해 주셨구나. 예, 여러분 이렇게 어, 지나가는데 애국자 계시는데 아, 어, 본인이 알고 계시는 분들, 우파에 성향되시는 분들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많이 연결을 해주셨습니다. 이분이. 그래서 저희가 서명 받는데 너무 이렇게 기운이 어제 힘이 없었을 때 서명을 해주셔서 우리가 오늘도 힘을 얻고 또 이렇게 서명하러 나왔어요. 또 이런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저희가 또 힘을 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많은 분을 연결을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애국자이십니다. 예, 감사합니다.